새니의 세상.
와우, 이 각도 완전 오랜만이다, 그쵸? Hi, 안녕 여러분, 안녕하세요, 새니입니다. 제가 드디어 한국에 돌아왔습니다. 근데 한국에 오자마자 제가 하는 건 바로바로 자가격리입니다. 제가 자가격리를 하는 게 의무는 아니에요. 왜냐면 저는 미국에서 와가지고 제가 올 때까지만 해도 미국이 그렇게까지 심하진 않아서, 물론 지금은 세계 3위가 되었지만 저는 이제 집에서 자가격리, 이제 집콕 생활을 하려고 합니다. 이제 그걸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해요. 저는 여전히 아침형 인간으로 살아갑니다. 왜냐고요? 저는 시차 적응을 아직 못했거든요. 지금이 7시 40분이거든요. 근데 저는 아침에 일어나서 오랜만에 씻었어요. 이제 자가격리 첫 이틀 동안은 거의 그냥 잠 자고 밥 먹고 이것만 해가지고 오늘부터 조금 생산적인 활동을 할 거예요. 왜냐면은 제가 지금 사실 중간고사거든요. 그래서 중간고사 과제들이 좀 너무 많아서 그런 것들을 좀 해치우고, 아무래도 이틀 동안 너무 누워있다 보니까 몸이 살짝 근질근질해서 오늘은 김밥도 좀 만들어보고 좀 활동적인 생활도 좀 해보려고 해요. 근데 이틀 만에 너무나도 밖에 나가고 싶은걸? 어떡하지? 안 돼! 이렇게 같이 자가격리 해볼까요? 여러분들 다 집콕 생활하는데 제 집콕 생활 보기 싫을 수도 있겠지만 지금 찍을 수 있는 게 이런 거밖에 없어요. 우와. 아, 맞아. 어제 집콕의 필수 어플이라고 하는 마켓컬리를 어제 처음으로 주문해봤거든요. 제가 요즘 취침 시간이 10시라서 10시 전에 주문하니까 오늘 아침에 6시, 5시쯤 온 것 같더라고요. 저 한번 볼게요. 깜짝이야. 아닙니다. 마켓컬리 광고 되게 많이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광고 아니고요. 그냥 오지게 주문했어요. 원래 먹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이게 뭐지? 뭘 시켰는데 뭐 이런 데 나와? 아! 바질 페스토. 아, 이게 그건가 보다. 자연 친화적인. <gasps> 저의 사랑 바질 페스토. 이거를 제가 독일에 미국에서 먹던 걸 가져올까 하다가 네, 최애 바질 페스토. 이거 그냥 빵에만 발라 먹어도 너무 맛있거든요. 마켓컬리에서 브로셔도 줬네. 제가 먹방을 또 되게 많이 잘 보거든요. 먹방 보다가 땡기고 단 게 너무 땡기는데 그런 좀 뭔가 고급진 단 음식이 땡겨가지고 마카롱이랑 마망가토에서 마망갸토 롤케이크를 시켜서 <gasps> 너무 맛있겠다. 마카롱인데 엄마랑 하나씩 나눠 먹어야 돼. 말차 케이크. 우리가 온라인으로 기대하는 가격은 뭔가 밖에서 사 먹는 것보다 좀 저렴한 건데 뭔가 온라인으로 구매를 했는데 밖에서 사 먹는 거랑 가격이 비슷하니까 조금 구매가 꺼려지긴 했지만 편하고 다음날 오니까는 그냥 주문하게 되더라고요. 버리고 올게요.
자가격리를 시작하니까 할 게 없잖아요. 그래서 되게 예쁘게 먹고 예쁘게 담고 이런 거에 좀 빠져가지고 이 커피 어디서 나온 건지 모르겠는데 엄마가 어디서 받아와가지고 너무 맛있어. 아우, 좋은 맛. 와, 너무 맛있다. 뒤에 나의 베이비들이 보이죠? 쟤네 원래 침대에 있던 애들인데 제가 미국 가면서 쟤네들을 두고 갔잖아요. 미국에서는 혼자 침대에서 자니까 그거에 또 익숙해져가지고 쟤네를 또 버려서 저기다 놨어요. 왜 미국에서는 이런 녹차의 맛을 내지 못하는 걸까? 이 좀 쌉싸름한데 단 녹차의 맛은 한국, 일본 말고도 못 내는 것 같아요. 그래도 한국이 훨씬 잘 내지만. 옛날에 여기서 주말 브이로그 이런 거 찍었을 때는 막 맨날 라면 먹고 누워있고 이랬었던 것 같은데 오늘은 그러지 않을 거야. 이게 하루 이틀 집에 있을 때는 그렇게 늘어지면 좋은데 몇십일을 이제 집에 누워 있어야 되니까 정상적인 생활 패턴을 유지하지 않으면 진짜 인간 무기력해지고 이럴 것 같아서 아침에 일찍 일어나고 내 취미 생활 찾고 마카롱 한 번만 먹어볼까? 아 근데 어떡하지? 벌써 몰리는데? 하하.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요. 한 입 더. 이 코코아 쫀득하고 얼그레이 크림 이 맛이 되게 진하다. 안에 초콜릿 들어있구나. 어떡해, 벌써 몰리는데? 물론 제가 찍는다고 해서 아무도 봐줄 리는 없지만 제가 막 먹방 이런 거 안 찍는 이유가 제가 되게 음식이 금방 물려요. 소화력도 너무 안 좋아서 제 소화와 그다음에 물림을 위해서 되게 조금씩 자주 먹는 편이거든요. 이거 먹고 잘 먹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이러고 구독자가 5명에서 늘지 않겠지.
넣어놔야겠다. <laughs> 물렸어. 개미는 오늘도 열심히 과제를 하네. 대영스 중간 과제를 시작한다. 과제는 한 달 전에 주셨지만 내가 시작하는 건 지금 right now. 오늘 오후 4시까지거든요. 이게 이제 미국 시간으로 월요일 밤 12시예요. 오늘 열고 끝내도록 할 것이다. 노래 틀고 해야지. 제 카톡 프로필 music인데 요즘 제가 되게 잘 듣는 스타일의 음악이에요.
Oh, I think about you.
아직 한국은 중간고사 기간이 아니라서 잘 모르시겠지만 저희는 이미 중간고사 기간인데 저는 중간고사 어떻게 치르냐면 줌으로 교수님이 이제 틀어놓고 자 시작! 하고 이제 풀고 내는 거예요. 좀 양심을 믿는 거죠. 그리고 아니면 이렇게 아예 문제들을 조금 더 어렵게 만들어서 take-home exam으로 해서 학생들이 이제 집에서 이제 참고자료 조사하면서 풀어올 수 있게 하는 식으로 많이 변경을 하더라고요.
You mad as hell when you realize where were you when I was lost? Think about when life goes by, all within. And we could pass time moving left and right. Think about days like summer no more.
낮에 저 수면 잠옷은 너무 더워. 여러분 방금 이런 문자가 왔어요. 강남구청에서 온 문자인데 미국 유학생이 또 양성 확진이 났대요. 무섭잖아. 어떡하지? 무서워서. 근데 진짜 머리가 너무 짧으니까 주체를 할 수가 없어. 아! 빨리 자가격리 2주 끝나고 미용실 가야지. 미용실. 과제를 끝냈어요. 그래서 이제 카피킬러이라고 제가 보통 업로드 전에 표절 검사 하려고 제가 혼자서 이렇게 돌리는 게 있거든요. Copy and paste 하면은 표절 검사를 해줘요. 검사를 하고 그 다음에 업로드를 하면은 끝, 끝, 끝. 검사 중, 검사 중, 검사 중. 3%면은 거의 없다고 봐야 되는데. Take home midterm, submit assignment, choose file, take home midterm and midterm. So let's check if this is the right one. Submit, 니나노니. Yay! Submitted. 이 정도면 됐나?
안녕하세요. 쿠쿠입니다. 음성 가이드로 더욱 편리하게 쿠쿠하세요. 쿠쿠가 맛있는 취사를 시작합니다.
네. 30분이나 걸려? 투하하하. 소금이랑 바질 넣으면 맛있네. 아니, 후추. 후추, 후추. 썰어야지. 헉! 청양고추 맵나? My first 김밥. 완성. 자, 다음도 내 김밥. Failed. 이게 뭐야? 잘 먹겠습니다. 된장국 so delicious. <laughs> 맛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밥을 먹었는데 디저트 빠질 수 없지. 짠. 여러분, 이거 민트 초코 아님. 이거 슈팅스타임. 민초파 아웃. 저는 이제 잘 거예요. 12시 39분. 오늘 6시에 일어나서 조금 졸려서 아까 운동도 좀 했겠다. 좀만 자고 일어날게요. 안녕. 아이고. 나한테 좀 기름 냄새가 나는데?
지금 일어나자마자 개빡쳐. 보이시나요? 도대체 왜 우리가 이런 불안과 공포에 떨면서 살아야 되는 거지? 하, 진짜 화난다. 진짜 너무 화가 나요. 진짜 저런 새끼 다 죽었으면 좋겠다. 이거 자가진단 매일 해야 돼요. 증상 없음. 이번엔 엄마가 잘 잘라서 조금 나아졌네. 예뻐졌네. 잘 먹겠습니다. 원래 집밥은 점심 저녁 같은 메뉴. 오늘 되게 한 일 없지만 벌써 자려고 교정까지 꼈어. 영화를 보고 잘 거예요. 나의 오늘 하루 일상은 밥 먹고 영화 보고 드라마 보고 자는 거야. 안녕. 와, 비주얼 개 미쳤다. 그 유명한 달고마 떡볶이구만. 오, 맛있는데? 오늘의 첫 끼는 신참떡볶이요. 우와, 어메이징. 아, 먹방 유튜버가 된 것 같네. 아, 맛있다. 오, 맛있는데? 나 되게 한국인의 종특같이 앉아있다. 뒤에 소파 두고 바닥에 앉게. 아, 저는 한 번 먹으면 되게 신중하게 모든 걸 다 세팅해놓고 먹는 타입이라서 근데 많이 못 먹어서 개빡침. 아, 이거 위에가 고구마 무스구나. 근데 무스가 너무 많아서 떡이 안 보이나? 아, 여기 밑에 있구나. 안 매운데? 제일 매운맛이거든요? 제가 매운 걸 잘 먹는 편이긴 한데 그렇게까지 매운 걸 잘 먹는 편은 아닌데 별로 안 매워요. 고구마랑 그닥 잘 어울리는 거 잘 모르겠다. 결론 신전이 더 맛있다. 다음부터 신전을 시켜 먹겠다. 덜 맵고 좀 단 신전 맛? 저는 그 고구마 무스랑 같이 먹는 것 때문에 그 비주얼이 미쳤잖아요. 그래가지고 그거 보고 반해가지고 아 진짜 한국 가서 꼭 먹어야겠다 이랬는데 생각보다 그렇게까지 너무 잘 모르겠는데 맛있을지.
오뎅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좋아할 것 같아요. 되게 그 오뎅 맛이 되게 많이 나요. 근데 저는 그 오뎅을 좋아한다기보다 그 겉에 바삭바삭한 그 튀김 맛을 되게 좋아해서 제 스타일은 딱히 아니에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신전이 없을 때는 먹기 좋은데 신전이랑 엽떡이 있다면 굳이 찾아 먹지는 않을 것 같은 맛? 당연히 떡볶이니까 기본적인 베이스는 맛있는데 떡볶이들끼리 이제 비교를 해보면 상유스를 보면서 공감을 되게 많이 하고 그렇게 막 배가 부르진 않은데 그만 먹고 싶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난 도대체 왜 그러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상유스를 보면서 알았어. 나는 잘 물리는 스타일이구나. 맛있게 먹겠습니다. 안녕! 나는 이제 넷플릭스를 보면서 먹을 거야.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되게 빨리 질려요. 토마토. 그냥 살다 살다 떡볶이보다 토마토가 더 맛있다고 할 줄은 몰랐다.
저는 오늘 또 벼락치기를 합니다. 3월 27일까지인데 26일이고요. 오늘은 꼭 이걸 끝내야 돼요. 5페이지를 써야 되는데 지금 영화도 보지 않았어요. 어떡하죠? 이 수업은 제대로 듣지도 않아서 큰일 났어요. 하하하하. 예.
여러분들 지금 자가격리 5일차인데 해외 입국한 사람들 모두 지금 검사 받으라고 긴급 재난 문자가 와가지고 어차피 집에서 할 것도 없는데 검사나 받으러 가려고요. 일단은 5일 동안 아무런 증상이 없었어서 그리고 자가격리를 했으니까 지금 막 무슨 미국에서 들어온 사람들 너무 개념 없는 사람들이 많아서 지금 너무 짜증나요. 누구는 밖에 안 나가고 싶어서 안 나가는 줄 아나. 나도 한국 오랜만에 와서 밖에 나가고 싶어 죽겠는데 지금 안 나가는 거잖아요. 자가격리 해야 되니까. 근데 막 지금 무슨 제주도 갔다가 걸린 사람도 있고 지금 생각 있는 거야 없는 검사를 받아야 저도 뭔가 안심이 될 것 같아서 저는 좀 일찍 들어온 편이기도 하고 거기서도 밖에 안 나갔었던 상태여가지고 괜찮을 거라고 생각을 하긴 하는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그리고 받는 게 저도 편하니까. 저는 지금 이제 서초구 보건소로 가고 있습니다. 이게 어차피 미뤄봤자 서초구 주민 전체한테 문자가 간 거라서 지금 서초구 강남구에 유학생들이 제일 많잖아요. 그래가지고 이 유학생들이 일어나서 이 문자를 보고 몰릴 가능성이 높아서 최대한 빠르게 가서 검사를 받고 돌아오는 게 낫지 않나. 진짜 너무너무 오랜만에 밖에 나와가지고 물론 공기를 마실 수 없지만 공기가 참 맑네요. 그리고 뭔가 사람들을 최대한 안 마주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버스는 당연지사고 택시 안 타고 그냥 걸어가고 있습니다. 아, 눈부셔.
아, 진짜 내가 아니었으면 지금 학교 잔디밭에서 누워 있었겠지. 나 이게 뭐야! 아! 짜증나. 아, 날씨 근데 너무 좋다. 이 면티 하나만 입고 나와도 너무 좋네요. 밖에를 너무 오랜만에 나오는 거라서 예쁘게 입고 싶었어. 아니 지금 남들이 다 안 돌아다니는 게 돌아다니는 게 싫어서 안 돌아다니는 게 아니라 남들을 생각해서 안 돌아다니는 거잖아요. 근데 너무 이게 와, 개나리 너무 예뻐. 아무튼 우리 절대 양성이 나오지 않길 바라며 일단은 보건소로 가볼게요. 빠이요. 지금 막 검사를 받고 왔는데 빨리 끝났어요. 그 코에다가 뭐시기 집어넣고 목에다가 뭐시기 집어넣고 그 다음에 가래를 뱉으라고 통을 줘요. 그래서 거기다 가래 뱉고 나왔어요. 아 진짜 제발 제발. 아니 사람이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래서 거기서도 이제 걸릴 수 있으니까 조심하려고 최대한 사람들이랑 떨어져 있고 이래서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플리즈. 어느새 마켓컬리 차돌이가 되어버렸다. 그릭 요거트랑 아보카도, 아스파라거스, 블루베리. 오늘 점심은 파에 요거트에다가 블루베리랑 사과 넣어서 먹어야 돼. 나의 요거트 볼과 커피. 여러분, 저 음성이래요. 제가 안심하고, 물론 자가격리 계속하겠지만 안심하고 공부를 할 수 있겠어. 아, 물론 공부는 안 하지만 안심하고 살 수 있겠어. 안심하고 잠을 잘 수 있겠어. 물론 못 자진 않았지만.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조금 더 유익하고 재밌게 만나도록 할게요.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제발 조금 더 정상적인 모습으로 여러분들 만났으면 좋겠네요. 여러분 안녕. 음성이래. 후후후후. 너무 다행인 것 같아.